말없이 돌아보면
돌아보면
방울
방울 눈물이 흐르는 너와 나는 작은 연인들.
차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올 아침에 음, 음, 땡땡표 <laughs> 블랙커피를 먹었는데 <laughs> 노래 블랙커피, 어, 블랙커피 들어볼까요? 블랙커피 어디 갔노? 찾아요. 블랙커피 노래 나갑니다. 음, 우리 테런씨 좋아하는 <laughs> 용숙이 좋아하는 블랙커피 나가는데요. 아마 어, 우리 어, 힐링마당 어, 어, 임여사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자, 돌싱 아빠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
커피 향만 남아있네요.
네, 오랜만에 인사 좋아요. 편의점표.
내게 뿌려놓은 그대 향기처럼
달달하게 먹고 싶어서 여기다가 음, 꿀 한 스푼, 어, 꿀 한 스푼에다가 <laughs> 또 계피가루 조금 넣었어.
뒷모습이 쓸쓸하네요. 이미 식어버린 커피잔처럼
와, 후님 어여 오세요. 음. 아, 그러고 보니 라이방도 <laughs> 장착했어.
저렇게
남들은 오늘 어, 놀러 간다는데 용식이 어, 집에서 <laughs> 라이방 쓰고 어, 저 어, 좋은 카페에서 어, 자, 음악 듣는 것처럼 라이방 쓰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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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 블랙커피 <laughs> 어, 자, 블랙커피 여기다가 어, 어, 아들내미 드론 자격 따서 드론 어, 사줬어요.
찻잔에 사랑의 추억들은 아직 남아있어. 어떻게 한 사랑이었는데 어떻게 벌써 끝내려 하나요. 그대 생각에
드론으로 찍은 영상도 보내. Thank you very much. 그래갖고 여기다가 <laughs> 어, 꿀 한 스푼에다가 계피가루 넣고 지금 마시고 있어요.
눈물이 나 숨 쉴 때마다 가슴이 시려와 구멍난 가슴 비틀거려
씀 비틀거려도. 자, 후님도 와주시고 thank you요.
그대 맘 편히 있는 건가요?
건가요?
조금만 더 가까이
가까이 가면 안 되나.
되나 쏟아진 눈물결 빗물이라 우기고
자, 아들 드론 자격증 축하해요. 그 따기 힘들 텐데. 음. 어, 테리시 아들, 어, 수고했네. Thank you. 쓰면 용수가 어, 사랑아 의와라.
돌아서면 또 보고픈 내 사랑아
어, 자, 여수도 별일 없지?
기다리다 기다리다
오늘은 어, 육아, 육아, 오늘 육아, 육아 안 하지, 육아.
죽을지도
죽을지도 몰라. 자, 아침에, 어, 어, 흔님 반갑소. 사랑님, 자, 오늘 아침에 어, 조용한 노래로 문을 열어보고 있어요. 용숙이가 좋아하는 노래로.
자, 노래는 다 <laughs> 어,
그대 생각에
음, 녹음한 걸로 돼 있어서 제가 채수로 인사를 못하니까 어, 음, 한 번에 <laughs> 반갑소 반갑소 모드님들. 대련이 아드님 축하. 그렇지. 시려와
구멍난
가슴 비틀거려도
그대 맘 편히 있는
는 건가요?
조금만 가까이 하면
만 더 가면 사랑 언니 되나. 어, 형님 내가 누이다요. 눈물이 다 우기고. 그래요? 사랑이가 누나뭐 나도 누난데.
돌아서면 또 보고픈
분내 사랑아 기다리다 나 죽을지도 몰라. <laughs> 자, 후님이 내 용숙이 블랙커피 여 노래에다가 댓글을 달았는데 나 꼴까닥 할지도 몰라. 그래갖고 용숙이 빵 터진겨. 댓글에다 꼴까닥 할지도 모른다고 댓글을 썼어. 음.
고맙습니다.
자, 센스 있는 분 너무너무 <laughs> 댓글이 재밌었어요. 자, 죽을지도 몰라를 꼴까닥 할지도 모른다. 그렇죠. 뜬금없이 누이요. <laughs> 자, 버플링 없는데, 자, 힐링마당 잠깐 나갔다 와봐요. 나는 괜찮으니까. 자, 다음 곡 또 뭐 들어볼까요? 자, 또, 아, 용숙이가 영상 안 만드는 걸로 들려드릴게요. 자, 아, 또 있어. 자, 어, 아직 안 한 미완성인, 어, 인생은 미완성 나갑니다. 나이 성별 지역은 <clears throat> 넘어서 같이 즐기세요. 아, 그러니까 <laughs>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래요. 훈이님한테는, 훈님한테는 묻지 마. 자, 우리 인생 미완성이죠. 어, 어떻게 완성시키면 되는데 그 완성의 그 끝이 어딜까요? <laughs> 완성의 끝이 어딜까요?